추석을 앞두고 광주광역시에 전리 없는 페이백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각 자치구가 지역화폐 할인율을 대폭 높이고 온누리 상품권 사용처를 확대하면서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까지 더해져 시민들의 소비 부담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 진작책이 침체된 골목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긍정적 평가가 나오지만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재정 부담을 키우는 정책이라는 우려 또한 교차하고 있습니다. 이번 페이백 정책의 중심에는 지역화폐가 있습니다. 광주시는 광주상생카드 할인율을 13%로 대폭 상향했으며 동구, 남구 등 자치구들은 최대 18에서 20%에 달하는 파격적인 할인율에 자체화폐를 발행하며 경쟁에 가세했습니다. 여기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10% 선 할인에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특히 광주는 전국 최다 수준의 골목형 상점가가 지정돼 있어 사용 편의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소비자들은 이 혜택들을 전략적으로 조합해 한 달 생활비를 수십만 원까지 절약하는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은 즉각적인 소비 진작으로 이어져 지역 소상공인들은 모처럼 함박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전통시장과 골목식당에서는 소비쿠폰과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하는 손님이 부쩍 늘어 매출 증대를 체감하고 있다는 반응입니다. 상인 입장에서도 일부 상품권은 결제 시 수수료 혜택이 있어 실질적인 이익이 더 큽니다. 하지만 모든 시민이 열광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별도의 카드를 발급받고 충전하며 가맹점을 찾아야 하는 과정이 번거롭고 선불 충전 방식이 오히려 현금을 묶어두는 것 같아 부담스럽다고 말합니다. 혜택의 크기만큼이나 일상 속에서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가 정책의 대중화를 가르는 중요한 열쇠인 셈입니다. 가장 큰 논란은 재정 문제와 정책의 지속 가능성입니다. 지자체들이 경쟁적으로 할인율을 높이면서 막대한 재정 부담이 불가피해졌고 선거를 앞둔 시점과 맞물려 표심을 의식한 출혈 경쟁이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단기적인 경기 부양 효과는 분명하지만 이것이 건강한 재정을 기반으로 한 지속 가능한 경제 전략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